네, 오셨습니까? 캠차입니다. 영상 잘 보셨죠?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등유난로, 원형 등유난로를 텐트 안에서 이제 사용하실 때, 주위에 원형이다 보니까는 공간 활용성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반사식 난로처럼 공간 활용을 좀 할 수 있게 방열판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합판인데 보시면 두께는 이게 지금 한 1.5cm, 네, 두께. 이게 지금 제가 이 합판을 재단할 적에 사이즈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50에 50 정도 될 겁니다. 50에 50인데 반을 자른 거예요. 잘라서 경첩을 달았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안에 인터넷에 보시면은 만 몇천 원대 이 방염포를 팔고 있습니다. 바닥에 깔아서도 쓰고 난로 밑에. 그래서 요거를, 요 타카를 이렇게 타카를 다 박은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이소 가시면 5,000원? 10,000원 안짝에 손타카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염포를 요 합판 사이즈에 맞게 접었습니다. 아무도 자르지 말고 그냥 접어가지고, 네 군데 다 이렇게 접고, 접어서 손타카로 다 이렇게 타카질을 하고 경첩을 달아서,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되면은 원형 등유 난로를 이쪽 면을 갖다가 잡아주고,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위에 무동육 팬을 쏴주고, 반사식 난로처럼 열이 반사가 돼서 확장이 되고 이런 거는 없지만 어쨌든 공간 활용성을 좀 더 좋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거 하나 하시면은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열은 좀 먹긴 하는데 뒤쪽 텐트 벽 쪽에는 열은 확실히 들어가고요. 이거를 쓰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합판 같은 경우는 요즘에 좋은 나무들, 원목나무 많잖아요. 근데 그 나무 자체가 너무 무겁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합판을 했는데, 제가 이제 이 합판 판매하는 곳에서 여쭤봤을 때, 이 합판은 무조건 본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본드가 들어가긴 하는데, 친환경 본드가 들어가서 열을 먹으니까, 난로 뒤에 바로 있다 보니까 열을 먹으면 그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 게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여쭤보니까 합판인데 친환경 본드가 들어가서 유해한 물질이 안 나오는 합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합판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여쭤보고 그냥 산 건데, 이거 다 해가지고 합판값하고 해가지고 한 3만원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 난로는, 영상에 나오는 난로는 테사77 컴팩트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난로가 여기 오니까 무동력 팬 써서 쓰시면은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타카를 손타카로 다 마무리를 한 거고, 두께는 1.5cm 정도 가량. 여기 뒤에는 경첩. 경첩은 저는 이제 이런 장비 제작할 적에는 웬만하면 스댄이나 신주 이렇게 부식 안 가는 경첩들, 금액이 조금 몇천 원, 1,000원, 2,000원 더 비싸더라도 이런 게 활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보시면 방열포를 덮기 전에 합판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가 남는 스트링 같은 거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묶으세요. 묶어가지고 안 빠지게끔 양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 가볍고 편안합니다. 자, 경첩 이렇게 돼 있고, 필요하신 분들은 반사식 난로, 토요토이 반사식 난로 싸진 않잖아요. 그 비싼 것도 아니지만, 그래, 있는 장비, 묵은 장비 활용기, 저번 영상에 이어서 있는 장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으로 한번 이렇게 기가선 난로, 그냥 원형 기가선 난로도 여기다 놓고 쓰셔도 되고 두루두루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